십몇 년 전에 같이 분당에 계셨던 김낙주 대표이사님을 같이 인도네시아 앞에 앉아있다 보니까 정말 이분의, 이분의 정말. 안녕하십니까. 저는 삼육오 엠씨 지원팀의 이진아 팀장입니다. 지원팀에서는 지점에 교육이 필요할 때 가서 직접 교육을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교육 대상자가 신규 파트너이기도 하고 아니면 신규 관리자분들. 인도네시아 쪽에서 지금 총 세 개의 지점이 있어요. 자카르타에 두 개의 지점이 있고 이번에 이제 수라바야 지점을 오픈하게 된 건데, 작년에 그 자카르타는 오픈할 때 현지 분들이 오셔서 저희한테 교육을 받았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아예 새로 오픈하는 지점을 저희가 가서 교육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해서 상담 파트를 교육하고 람스 만족팀을 교육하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제가 원래 교육을 준비한 것보다 더 많은 교육을 하고 왔었어요. 가서 교육을 해드리니까 너무 이해도가 좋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질문도 좋고 해서 나중에 더 이제 교육자를 더 받아가지고 더 추가적인 교육을 진행을 해드리기도 했죠. 한국 제품에 대한 신뢰도가 되게 높아요. 이제 한국 브랜드, 한국 병원 이런 거에 대한 긍정적인 부분이 되게 많아요. 호텔에 다 삼성, 엘지, 그리고 다들 이제 저한테 이제 화장품을 많이 물어보세요. 한국 화장품을 엄청 선호해요. 제가 김난주 대표이사님하고 분당점에서 이천칠 년부터 있었어요. 삼육오 엠씨는 세계적인 그룹이 될 거다라고 하셨었거든요. 세계적인 병원이 될 거다. 십몇 년 전에 같이 분당에 계셨던 김난주 대표이사님을 같이 인도네시아 앞에 앉아있다 보니까 정말 이분의, 이분의 정말 대단함? <laughs> 사실 이제 제가 인도네시아에서 도착하자마자 제일 많이 봤던 건 여자분들의 체형을 되게 많이 봤어요. 상담을 할 때 이제 핀치하는 부분, 이제 어디에 더 집중할 건가? 라는 부분이 좀 고민이 됐었기 때문에 인도네시아 분들이 키가 한국 여성들보다 더 작은 상태에서 중심형 비만 쪽이 많으셨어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선호하는 옷들이 위에는 조금 펑퍼짐하고 아래를 좀 스키니진 같은 걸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이제 그렇다 보니까 체형에서 이제 그 가장 가운데가 희 쪽이 제일 많이 도드라지게 보였고 그런 분들 체형이 좀 많았어요. 업무적으로는 원래는 뭐 한국 사람만 교육했었는데 이번에는 통역사분을 거쳐서 또 이제 현지 분들을 교육을 해야 되니까 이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더 교육 내용을 잘 전달할 수 있을까? 그렇게 해서 이제 전달하는 교육의 내용이나 제 말을 천천히 전달을 해서 이분이 알아들었는지 확인하고 다시 또 전달을 해야 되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저한테는 교육에서 좀 새로운 경험이었죠, 뭐. 아, 내가 조금 더 영어를 잘했더라면 자주 있을 수 있는 경험이 아니다 보니까 공부 좀 열심히 할 거예요. <laughs> 고객들이 가장 불안해하는 부분들이 내가 무슨 일이 일어났을 때 과연 대처해 줄 수 있을까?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가장 많이 고민을 하고 사실 그렇기 때문에 더 전문적인 삼육오 엠씨를 찾는 것 같은데 인도네시아에서는 마야파다 병원에 저희 병원이 위치하고 있으니 더 많이 신뢰도를 느껴하시고 고객들이 방문하시는 것 같아요. 수라바야 있을 때 너무 잘 챙겨주시고 또 교육도 잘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정말 고마웠어요. <laughs>